배우자감에게 이런 것 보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좋은 배우자는 조건이 아니라 마음이 편안한 사람입니다. 함께 있을 때 감정이 안정되고 갈등이 생겨도 대화로 풀 수 있고 사소한 일에도 고마움을 표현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진짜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조건 좋은 사람을 만나도 왜 마음은 자꾸 지칠까? 이 사람과 결혼해도 괜찮을까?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시죠? 잘 맞는 배우자를 찾는 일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 중 하나예요. 그렇다면 정말 좋은 사람은 어떤 기준으로 알아볼 수 있을까요? 좋은 배우자의 세 가지 기준. 1. 갈등을 회피하지 않고 대화로 푸는 사람. 싸움이 없는 게 좋은 관계가 아닙니다. 갈등이 생겨도 감정을 존중하며 풀어낼 줄 아는 태도가 중요해요. 말을 닫아버리는 사람보다 서툴러도 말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진짜 건강한 관계를 만듭니다. 2. 감정적으로 나를 평온하게 해주는 사람. 좋은 사람과 있으면 마음이 안정됩니다. 상대를 자꾸 눈치 보게 만들고 감정을 소모하게 만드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통제하려는 것일 수 있어요. 3. 감사를 말로 표현할 줄 아는 사람. 고마워, 수고했어. 이 짧은 말들이 쌓여서 존중과 배려가 기본이 되는 관계가 됩니다. 결혼은 감정보다 태도가 오래갑니다. 작은 표현이 습관인 사람을 놓치지 마세요. 심리학적 근거. 일존 가트맨 박사 연구. 40년 이상 커플을 관찰한 결과 이혼을 막는 핵심 요소는 갈등 후 회복력이었습니다. 잘 싸우는 것이 아니라 잘 회복하는 관계가 오래갑니다. 이 애착이론 볼비 에인스워스. 정서적으로 안정된 사람과의 관계는 감정 소모를 줄이고 신뢰를 쌓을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불안정한 관계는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들고 장기적으로 자존감까지 무너뜨릴 수 있어요. 3. 로버트 에몬스 감사 실험. 감사 표현을 자주 하는 커플은 갈등을 덜 겪고 관계 만족도가 높으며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정이 더 깊어집니다. 감사합니다는 말이 관계를 붙잡아주는 정서적 접착제예요. 요점입니다. 좋은 배우자의 기준은 갈등을 회피하지 않고 말로 푸는 사람, 만날수록 마음이 편안해지는 사람, 고마움을 말로 표현하는 사람. 이 세 가지 기준을 기억하세요. 그게 바로 평생을 함께해도 괜찮은 사람의 진짜 조건입니다. 따라해보세요. 나는 이제 불안한 설렘보다 편안한 믿음을 선택합니다. 내 마음을 지켜주는 사람과 함께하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은 함께 걷는 약속이고 좋아요는 나누는 응원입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좋은 배우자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 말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어요.